안녕하세요. 명옥헌 한의원 김진형 원장입니다. 오늘은 튼살과 흉터에 관련해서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된 흰색 튼살의 경우에도 치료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제 개선이 됩니다. 개개인의 피부 재생력에 따라 좋아지는 정도의 차이는 있는데, 어떤 분들은 좀 빨리 많이 좋아지고 또 어떤 분들은 천천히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 꾸준히 치료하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치료 받으시는 것을 권유드리고요. 붉은색 튼살일 때 치료를 하시게 되면 경과나 효과가 조금 더 좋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통증은 마취크림을 바른 후에 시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통증의 강도는 약하며 누구나 참을 만한 정도의 치료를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통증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보통 침자국의 경우에는 한 1, 2주 정도 가게 되는데, 침 시술 후 서서히 그 자국이 옅어지면서 튼살도 같이 옅어지고 흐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침자국이 있는 동안에도 이 샤워나 또 운동, 또 일상생활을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은 없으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튼살의 호전율은 그 튼살의 두께나 또는 심한 정도에 따라 다른데요. 이 가늘고 얇을수록 또 피부 재생력이 좋은 분들일수록 호전율이 좋기 때문에 한 60에서 80% 이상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요. 단 너무 두꺼운 튼살이나 피부 재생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호전율이 조금 떨어져서 한 30에서 60% 정도의 호전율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튼살 크림의 경우에는 이미 튼살이 생겼을 경우에는 크림만으로 좋아지기는 어렵습니다. 이 초기에 붉은 튼살이나 이 튼살이 진행할 때 꾸준히 발라주시면 약간의 효과는 보실 수 있지만 크림만으로 튼살 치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쓰는 이 차올 크림의 경우 다른 제품보다 이 피부 재생이나 시술 후에 보습 효과를 도와주기 때문에 꾸준히 발라주시면 튼살 초기나 치료 후에 자국이 있을 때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한방치료로 흉터 치료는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흉터 치료의 경우 그 흉터의 크기나 종류에 따라서 이 외과적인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레이저 치료, 또 필링 박피술 이런 치료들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침 치료의 경우에도 이 세밀성이 뛰어나고 정교한 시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효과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침 치료를 통한 흉터 개선에 관련된 논문도 점차로 많이 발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 효과가 증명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종류의 흉터가 침으로 좋아지느냐 하면, 일단 수술로 생긴 여러 가지 흉터가 좋아질 수 있는데요. 이 앞트임 흉터라든가 또는 뒤트임 흉터, 또 눈 라인에 생긴 흉터, 그 다음에 코 주변의 흉터, 콧볼 축소라든가 인중 축소로 인해서 생긴 흉터들, 그 다음에 이제 입꼬리 올리는 수술로 인해 생긴 흉터들도 좋아질 수 있겠습니다. 이 겨드랑이의 액취증으로 수술한 흉터라든가 또는 가슴 수술로 인해서 생긴 흉터, 그런 몸에 있는 흉터, 또 지방흡입 흉터 등도 치료를 받으시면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사고로 생긴 교통사고 흉터나 또는 수술 흉터, 화상 흉터도 침으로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여드름으로 인해서 흉터가 생긴 경우, 또 여드름 자국, 파인 흉터 등, 또 붉은 자국 이런 부분들도 침치료를 통해서 피부가 재생되면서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흉터 침치료의 부작용에 관련돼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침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멍이라든가 또는 자국 같은 게 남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 2, 3일 내에 없어지게 되고 당일부터 세안이나 샤워도 가능하기 때문에 치료를 하면서 크게 부작용이나 불편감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침 치료하고 난 뒤에 가장 큰 장점은 치료 후에 그 흉터가 더 나빠지거나 효과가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좋아지는 정도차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흉터 치료 후에 호전되는 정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흉터의 정도나 또는 형태에 따라서, 그리고 피부의 개개인의 재생력에 따라서 좋아지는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보통 치료가 가능하다고 이제 시술을 시작하게 되면 50에서 80% 이상 좋아지는 것을 목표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눈수술 흉터 치료에 관련해서 특히나 문의가 많으신데요. 앞트임 흉터, 뒤트임 흉터, 또 눈 라인 수술 흉터 등의 미세하게 생긴 흉터들이 많은데, 이러한 부분에 대한 침치료가 특히 세밀하게 들어가게 되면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보다 자세한 부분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튼살과 흉터에 관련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드렸는데요. 관련돼서 다른 영상들도 많이 있으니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